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박지혜입니다. 국민의힘은 근거 없는 전력공포 마케팅을 중단하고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도약에 협력하십시오. 국민의힘이 지피유 이십육만 장 공급이 현실화되자 이제는 연일 에이아이 후속 대책을 내놓으라며 생떼를 쓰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수개월 전 대선 당시 지피유 오만 장 확보는 외교 안보 현실을 모르는 망상이라 비난하더니 이십육만 장 공급이 현실화되자 이제는 전력이 부족하다며 흠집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전력 소비를 늘릴 수 있으니 아예 산업 자체를 포기하자는 말입니까? 지금 전 세계는 에이아이 패권 경쟁의 한복판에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국가 경쟁력의 핵심이자 미래 경제를 좌우할 필수 산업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이런 중차대한 시기에도 국민의힘은 또다시 발목 잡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지피유 이십육만 개의 전력 소비가 영 점 사 기가와트에 달한다라며 막대한 전력량과 투자가 따르지 않으면 이러한 하드웨어는 고철과 다름없다는 주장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주장입니다. 지난해 기준 우리나라의 발전 설비 용량은 백오십이 기가와트에 달합니다. 즉, 나경원 의원이 언급한 수치는 국내 전체 설비 용량의 영 점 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오늘 오후 네 시 기준 공급 예비력만 이십사 기가와트로 전력 공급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전력 효율화가 이루어진다면 공급 안정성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재명 정부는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에 대비하여 차질 없는 전력 공급과 관련 인프라 확충 계획을 철저히 마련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근거 없는 전력 공포 마케팅으로 국민 불안을 조장하고 정부 성과를 폄훼하는 일을 멈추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흔들리지 않고 국민주권 정부와 함께 에이아이 강국 대한민국을 끝까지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